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상주 주요 이슈를 전달하는 데일리 상주 뉴스 시작합니다. 2024 실업탁구 챔피언전이 19일 상주시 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됐습니다. 한국실업탁구연맹과 대한탁구협회가 주최하고 상주시 탁구협회가 주관하는 이번 대회는 기업팀과 시군청팀의 통합대회로서 단식 복식 토너먼트를 시작으로 5일간 250여 명의 선수가 승부를 펼치게 됩니다. 전 경기가 유튜브와 네이버 스포츠로 생중계되며 특히 국가대표로 항저우 아시안게임을 빛냈던 스타 선수들이 대거 출전해 수준 높은 경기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 참가하는 모든 선수들이 부상 없이 멋진 경기를 펼치기를 바랍니다.